씨포로 앞쪽에 아예 게이트를 다 깨고, 아, 공업용 화로 무너졌습니다. 자, 이쪽에서 자, 틸라콜레오 쉽게 접근 못하죠. 포탑이 있어서. 총알을, 총을 안 쏘네요, 지금. 총알이 좀 빠졌나요? 아, 드디어 점점 총알을 빼내고 있는데 성공하는 메두사 부족입니다. 아, 억울하게 또 죽었어요, 지금. 자, 지금, 어, 어, 유에노 부족이 왠지 그냥 터렛 타워를 셀프로 내렸습니다. 메두사 부족으로, 메두사 부족에게 들어오라고. 자, 메두사 부족은 그냥 밀면 되죠. 왜 내렸는지 모르겠는데. 셀프로 터렛 타워를 내렸던 거는 좀, 음, 많이 의아하죠. 이거는, 이거는. 자, 약간 메두사 부족 측에서 맥이 힘 빠지는 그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자, 메두사 부족은 여기에서 지금 틸라콜레오한테 물어 뜯기면서 제거하고 있죠. 출혈질 별로 안 들어가나요? 잘 버팁니다. <laughs> 지금 한 대씩 물어, 물어 뜯기면서, 아, 절벽 토대를 내리는데 성공했습니다. 메두사 부족. 자, 뒤로 천천히 빠지면서 <laughs> 총알 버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어, 지금, 지금 철에 낑겼나요? 지금 윗도리가 없거든요. 아, 윗도리 있네요. 지금 뼈가 부러져서 출혈 때문에 점프를 못하는 것 같거든요. <laughs> 빠져나가나요? 아, 여기 벽을 넘지 못합니다. 템을 결국 다 버리는 선택. 아, 지금 깨졌죠, 맥이? 맥이 돌멩이 부서졌습니다. 빠져나왔어요. 아, 좋았습니다. 팀원의 도움으로 인해서 빠져나오는 메두사 부족.
풍력발전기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이거? 또 왔습니다. 틸라콜레오 또 왔어요. 아, 제트만 맞았고요. 화염방사기 팔로우 걸었습니다. 자, 지금 기수가 없는데 낚으려고 하고 있죠. 기수 없거든요. 자, 기수를 낚는 걸 계속 시도해보는데 잘 낚이지 않습니다. 틸라콜레오 굉장히 민첩해요.
A few inches later.
자, 메두사 부족 천천히 맥으로 토대를 밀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테크 렉스까지 꺼내서 상대방의 테크 포탑을 깨가면서 천천히 진입 중이거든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본진까지. 이 공룡 게이트들만 다 깨면 사실 이제 본진에 총알을 빼는 거기 때문에 아, 이제 거의 끝났다고 봐도 무관하거든요. 테크 발전기, 아, 지금 유엔오 부족도 테크 발전기를 설치해서 남은 자원을 다 사용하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유엔오 부족 포기하고 두 명만 남았나요 지금? 아, 이거 유엔오 부족 앞까지 밀리니까 포기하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유엔오 부족 급하게 기가노토를 뽑아서 앞쪽에 터렛 라인이 없거든요. 사람이 없습니다. 배치되는 인원이. 기가노토 뽑, 아, 맞기가노토 뽑아서 지금 기가노토전을 하고 있죠. 올빼미가 와가지고 한번 슬로우를 걸고, 아, 지금 아, 유엔오 부족에 기가노토가 광폭했습니다. 지금 각인 차이 때문에 광폭했거든요. 아, 안타깝습니다. 지금. 자, 메두사 부족 많이 전진했거든요. 지금 이제 본진에 공룡 게이트만 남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엔오 부족은 이제 슬슬 지쳐갔는지 더 이상 토대는 계속해서 설치하지 않고 있거든요. 자, 따로 공룡 게이트나 토대는 깔지 않고 있습니다. 어, 유엔오 부족 낚았는데, 아, 아쉽습니다. 데려가지 못했거든요. 자, Y존 걸렸죠? 유엔오? 훅 집혀가지고, 오, 아, <laughs> 훅이 집혔는데 금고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 럭키가이 사랑.
어, 메두사 지금 뒤쪽에, 아, 혹 집혔어요. 딸려가죠, 지금. 딸려서 결국 죽고 맙니다. 아. 자, 뒤쪽에서는 트리케로 테크 포탑을 총알 빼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기관소 뽑았죠? 아, 너무 빨리 뽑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급했거든요, 메두사 부족. 사실 올빼미로, 유엔오 부족 올빼미로 트리케를 얼려도 큰 성과는 낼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지금 유엔오 부족 테크 트리케 머리에 붙어서 뭐 하는 거죠, 이게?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지금? 아, Y존 걸렸죠, 메두사 부족? 자, Y존 몇 개 깔아놨나요, 유엔오? 어, 메두사 부족 올라왔는데 무리했죠, 방금? 자, 지금 유엔오 부족원이 늘어난 것 같거든요. 세 명으로. 다 아까 두 명에서 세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자, 포기한 줄 알았는데 유엔오 부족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디펜스를 하는 모습. 자, 유엔오 부족 다시 토대 깔았습니다. 지금 <laughs> 앞쪽에다가 Y존에 걸렸죠? 어, 지금 화염방사기 없나요? 자, 템을 다 버려버렸습니다. 메두사 부족. 아, 방심했어요, 지금. 자, Y종 함정 다른 부족원이 지금 또 걸렸죠? 아, 채찍으로 유연하게. 어, 이거, 이건 뭔가요, 갑자기? 자, 게이트를 이제 렉스로 깨고 있는 메두사 부족. 하나 깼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앞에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자, 이제 어느덧 이제 앞쪽 라인을 다 뚫고 메두사 부족 다섯 명, 아, 유엔오 부족이 빵명이 되었거든요. 지금 유엔오 부족 결국 포기를 선언하고 <clears throat> 다 나간 것 같습니다. 안타깝네요. 지금 갑옷파라케를 세 마리째 준비 중이거든요. 메두사 부족. 자, 갑자기 또 캐찰로 대포를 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이게? 어딜 맞추고 있죠? 게이트 문을 뚫고 있나요?
자, 철제 이중문 맞추고 있나요 지금? 자, 이중문 맞추고 있습니다 지금. 자, 어쨌든 파라케는 다섯 개가 준비가 됐고요. 지금 들어가려는지 라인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마리가 라인업이 된 상태죠 거의 다 지금. 앞에 공룡을 조금 치우면 조금 더 깔끔할 것 같긴 한데요. 자, 타나요? 유트라노스 버프 한 번 더 주나요 일단? 지금 빈 위치를 못 찾은 것 같았거든요 방금 빈자리를. 자, 스테고는 앞쪽에서 던지려는 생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메두사 부족 스테고 지금 다 출발시켰죠? 이거, 이건 왜 움직, 안 움직이나요? 자, 파랗게 움직이고 있습니다.